맛지마니까야 보름밤의 짧은 경 쫄라 뿌냐마수타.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의 동쪽 원림에 있는 미가라마따 강당에 머무셨다. 그 무렵 세존께서는 보름 포살일에 보름밤에 비구 승가에 둘러싸여 노지에 앉아 계셨다. 그때 세존께서는 침묵을 지키던 비구 승가를 돌아보시고 비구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이 바르지 못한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이다 라고 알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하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이 바르지 못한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이다 라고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치에 맞지 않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이 바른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른 사람이다 라고 알 수 있겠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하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이 바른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른 사람이다 라고 안다는 것은 불가능하고 이치에 맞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성품을 가졌고 바르지 못한 사람과 교제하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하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말로 말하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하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견해를 가지고 바르지 못한 사람으로 보시를 한다. 바르지 못한 성품이란 악한 성품으로 몸으로 짓는 그릇된 행위 등과 만족하지 않음 등의 저열한 성품을 가진 것이고, 바르지 못한 사람과 교제하는 것은 바르지 못한 사람을 섬기는 것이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는 것은 바르지 못한 사람들이 습관적으로 생각하듯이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다. 바르지 못한 사람의 말이란 네 가지 나쁜 말이고, 바르지 못한 사람의 행위란 세 가지 몸으로 짓는 그릇된 행위이다. 바르지 못한 사람의 견해란 특별히 10가지로 된 그릇된 견해인데, 이것을 가진 것을 바르지 못한 사람의 견해를 가졌다고 한다. 바르지 못한 사람으로 보시하는 것은 존경심 없이 성의 없이 보시하는 것이다. 10가지로 된 그릇된 견해는 아지따 깨사깜발리의 사후 단멸론의 앞부분을 말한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은 어떠한 바르지 못한 성품을 가졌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믿음이 없고 양심이 없고 수치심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게으르고 마음 챙김을 놓아버리고 통찰지가 둔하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은 이러한 바르지 못한 성품을 가졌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과 교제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믿음이 없고 양심이 없고 수치심이 없고 배운 것이 없고 게으르고 마음 챙김을 놓아버리고 통찰지가 둔한 사문 바라문들과 친구하고 벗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과 교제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자신을 해칠 생각을 하고 남을 해칠 생각을 하고 둘 다를 해칠 생각을 한다. 자신을 해칠 생각을 한다는 것은 살아있는 생명을 죽이리라, 주지 않은 것을 가지리라, 삿된 음행을 하리라는 등 10가지 해로운 업의 길을 받아 지녀 행하리라고 이렇게 자신을 괴로움에 처하도록 생각하는 것이다. 남을 해칠 생각을 한다는 것은 어떤 사람이 어떤 생명을 죽이고 자기에게 주지도 않은 어떤 사람의 소유물을 훔치는 등 10가지 해로운 업의 길을 받아 지녀 행하게 한다. 그로 하여금 이렇게 죽이도록 하리라고 남을 괴로움에 처하도록 생각하는 것이다. 둘 다를 해칠 생각을 한다는 것은 나는 이 사람도 함께하고 저 사람도 함께하여 10가지 해로운 업의 길을 받아 지녀 행하리라고 이렇게 둘 다를 괴로움에 처하도록 생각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자신을 해치는 조언을 하거나 남을 해치는 조언을 하거나 둘 다를 해치는 조언을 한다. 나는 10가지 해로운 업의 길을 받아 지녀 행할 것이라고 조언할 때 자기 스스로를 해치는 조언을 하는 것이다. 어떤 자로 하여금 10가지 해로운 업의 길을 받아 지녀 행하게 할 것이라고 조언할 때 남을 해치는 조언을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과 함께 우리들이 하나가 되어 10가지 해로운 업의 길을 받아 지녀 행하자라고 조언할 때 둘 다를 해치는 조언을 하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말로 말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거짓말을 하고 중상모략을 하고 욕설을 하고 잡담을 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말로 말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생명을 죽이고 주지 않은 것을 가지고 삿된 음행을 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견해를 가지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이런 견해를 가진다. 보시도 없고 공물도 없고 제사도 없다. 선행과 악행의 업들에 대한 결실도 없고 과보도 없다. 이 세상도 없고 저 세상도 없다. 어머니도 없고 아버지도 없다. 화생하는 중생도 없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여 선언하는 덕스럽고 바른 도를 구족한 사문바라문들도 이 세상에는 없다라고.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의 견해를 가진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으로 보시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르지 못한 사람은 존중함이 없이 보시하고 자신의 손으로 직접 보시하지 않고 성의 없이 보시하고 내버리듯이 보시하고 보시의 과보가 돌아오지 않는다는 견해로 보시한다. 존중함이 없이 보시한다는 것은 식물에 대해서도 사람에 대해서도 존중함이 없는 것을 말한다. 식물에 대해 존중함이 없는 것은 설익은 밥 등 결점이 있는 공양을 보시하여 만족을 주지 못하는 것이고, 사람에 대해 존중함이 없는 것은 앉을 자리를 청소하지 않고 아무 곳에나 앉게 하여 보시를 하는 것이다. 내버리고 싶어서 뱀을 개미 언덕에 던지듯이 보시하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으로 보시한다. 비구들이여, 바르지 못한 사람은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성품을 가졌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과 교제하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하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의 말로 말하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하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의 견해를 가지고, 이와 같이 바르지 못한 사람으로 보시하여 몸이 무너져 죽은 뒤 바르지 못한 사람들의 태어날 곳에 태어난다. 비구들이여, 무엇이 바르지 못한 사람들의 태어날 곳인가? 지옥이나 축생의 모태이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이 바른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른 사람이다라고 알겠는가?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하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이 바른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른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은 가능하고 이치에 맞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이 바르지 못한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이다라고 알겠는가? 그렇습니다, 세존이시여. 그러하다 비구들이여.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이 바르지 못한 사람을 이 사람은 바르지 못한 사람이다라고 아는 것은 가능하고 이치에 맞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은 훌륭한 성품을 가졌고 바른 사람과 교제하고 바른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바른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하고 바른 사람의 말로 전하고 바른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하고 바른 사람의 견해를 가지고 바른 사람으로 보시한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은 어떠한 훌륭한 성품을 가졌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믿음이 있고 양심을 가졌고 수치심을 가졌고 많이 배웠고 열심히 정진하고 마음챙김을 확립하였고 통찰지를 가졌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은 이러한 훌륭한 성품을 가졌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은 어떻게 바른 사람과 교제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믿음이 있고 양심을 가졌고 수치심을 가졌고 많이 배웠고 열심히 정진하고 마음챙김을 확립하였고 통찰지를 가진 사문바라문들과 친구하고 벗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과 교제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자신을 해칠 생각을 하지 않고 남을 해칠 생각을 하지 않고 둘 다를 해칠 생각을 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자신을 해치는 조언을 하지 않고 남을 해치는 조언을 하지 않고 둘 다를 해치는 조언을 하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말을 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거짓말을 삼가고 중상모략을 삼가고 욕설을 삼가고 잡담을 삼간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말로 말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생명을 죽이는 것을 삼가고 주지 않은 것을 가지는 것을 삼가고 삿된 음행을 삼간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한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견해를 가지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이런 견해를 가진다. 보시도 있고 곡물도 있고 제사도 있다. 선행과 악행의 업들에 대한 결실도 있고 과보도 있다. 이 세상도 있고 저 세상도 있다. 어머니도 있고 아버지도 있다. 화생하는 중생도 있고 이 세상과 저 세상을 스스로 최상의 지혜로 알고 실현하여 선언하는 덕스럽고 바른 도를 구족한 사문바라문들도 이 세상에는 있다라고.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의 견해를 가진다. 비구들이여, 어떻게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으로 보시를 하는가? 비구들이여, 여기 바른 사람은 존중하면서 보시하고 자기 손으로 직접 보시하고 존경하면서 보시하고 소중히 여기면서 보시하고 보시의 과보가 돌아온다는 견해로 보시한다. 비구들이여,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은 바른 사람으로 보시한다. 비구들이여, 바른 사람은 이와 같이 훌륭한 성품을 가졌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과 교제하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의 생각으로 생각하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의 조언으로 조언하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의 말로 말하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의 행동으로 행동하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의 견해를 가지고 이와 같이 바른 사람으로 보시하여 몸이 무너져 죽은 뒤 바른 사람들의 태어날 곳에 태어난다. 비구들이여, 무엇이 바른 사람들의 태어날 곳인가? 위대한 천신과 위대한 인간이다. 위대한 천신은 6가지 욕계 천신을 말하고 위대한 인간이란 위대한 크샤트리아 등 3가지 가문을 말한다. 한편 복주선은 위대한 크샤트리아 등 3가지 가문을 성취할 뿐만 아니라 수명과 미모와 명성과 부와 권력 등을 성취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알아야 한다. 고귀한 보시의 공덕으로 이러한 것도 성취하기 때문이다 라는 설명을 덧붙이고 있다.
세존께서는 이와 같이 설하셨다. 그 비구들은 흡족한 마음으로 세존의 말씀을 크게 기뻐하였다. 보름밤의 짧은 경을 마칩니다.